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추천해주신 우아함이 느껴지는 쥐돌님과 와현님의 보라 핑크로 액괴를 해봤답니다. 아, 오늘도 잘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상무.
아, 깜짝이야. 누, 누구세요?
아, 저는 새로 고용된 보디가드입니다.
왜 보- 보디가드라고요? 허, 혹시 제가 유명 유튜버라서 저를 보호해주시러 오신 건가요? 그렇다면 대박!
내가 그쪽은 유명 유튜버이십니까? 전 유튜브를 안 봐서 그, 음, 저는 아이돌 가수를 보디가드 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만.
에, 아이돌 가수 보디가드이시라고요? 근데 왜 우리 집에 와 계신 거죠? 아하하, 아마도 집 주소를 잘못 보고 찾아오신 것 같네요.
어, 저기 아이돌 가수님이 나오신다.
에? 어, 엄마?
오호호, 지뽀야, 엄마 오늘부터 아이돌 가수로 데뷔했단다. 엄마 지금 방송국에 공연하러 가야 되니까 계란볶음밥 먹고 집에서 숙제하고 있어라. 이제 가시죠, 보디가드님. 아, 네. 그럼 헬기 타시러 옥상으로 올라가시죠.
에, 헬기가 옥상으로 온다고요?
그럼 엄마 잘 다녀올게.
헐.
띵동 띵동.
엥, 아침부터 누구시지? 누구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게임에 참여해보시겠습니까?
내 게임이라니 무슨 게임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있는 이 달고나 모양을 완벽하게 떼어내신다면 제가 사백오십육억을 드리지요.
자, 잠만, 이, 이거 얼마 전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그 오징어 게임 말씀하시는 거 맞죠? 좋아요, 참가하겠습니다.
당신의 도박죄를 체포하겠습니다. 당신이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에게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으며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경찰서로 가시죠.
에, 저, 잠만요. 그러니까 제가 도박을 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건 그쪽이 먼저 저한테 할 거냐고 물어봐서 그냥 한다고 했던 것 뿐인데요. 그리고 지금 경찰관님은 신분을 속이고 저한테 일부러 접근하신 건가요? 이거야말로 불법 아닌가요? 거기 잠깐 계세요. 제가 잘 아는 김 경찰관님 당장 출동해달라고 부탁드릴 테니까요.
아, 제가 김 경찰인데요. 그, 음.
네? 그쪽이 김경찰님이시라고요? 장난치지 마세요. 우리 김경찰님은 안경도 안 쓰시고 항상 멋진 파란색 경찰 모자를 쓰고 계신다고요.
그럼 제가 안경을 벗고 모자를 벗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어때요? 저 김경찰 맞지요?
에, 진짜 김경찰관님이 맞으시네. 헐, 잠깐만요. 저 저기 우리 집에 지금 또 도둑 들었어요.
잘금, 잘금, 잘금. 저놈 도, 도둑이야. 꼼짝 마라. 나는 미, 민중의 지팡이 김 경찰님이시다.
와, 김경찰님 진짜 멋지시다. 짝짝짝짝. 어, 잠만요. 어, 혹시 너 봉구 아니야? 너 봉구 맞지? 맞네, 봉구.
에, 혹시 두 분이 아는 사이이십니까?
네, 제 남자친구 이봉구라고 자랑스러운 지포초등학교에 다니는 오 학년 이 반 회장입니다. 도둑 아니에요. 봉구야, 빨리 그 까만 복면 벗어봐.
짠! 헉, 이, 이분은 봉봉나라의 봉구 왕자님?
에, 봉봉나래 봉구방주님이라고요? 푸하하, 경찰관님 농담도 잘하신다. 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반 회장 이봉구라고요. 그리고 제 남친이에요. 그치 봉구야? 찡긋.
그렇다면 이봉구 왕자님하고 사귀는 사이라는 겁니까? 봉구 왕자님과 사귀는 건 불법이란 게 모르셨습니까? 왕자님은 헬기 타고 빨리 왕궁으로 돌아가시고 김제뽀 양은 저와 함께 당장 경찰서로 가시죠. 아까 도박죄에다 불법으로 연애한 죄까지 못 살아도 육십팔 년은 감옥에서 살아야겠군요.
헉, 저 잠시만요. 저 정말 억울하다고요. 도박죄는 제가 변호사 사서 해명하면 될 것인데 도대체 봉구와 사귀는 게 불법이란 법은 누가 만든 거죠?
정한이 왕비님께서 만드신 법인데요. 어, 헬기 대신 비행기를 보내주셨네. 왕자님 어서 봉봉왕궁으로 돌아가시죠.
뭐, 뭐라고요? 정아리 왕비라고요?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이야? 깍! 또 악몽을 꾸고 있는 게 틀림없어. 봉구야, 빨리 날 이 꿈에서 깨어나게 해줘.
김제뽀 양은 무죄를 선고받았으니 이제 집으로 가셔도 됩니다.
거봐요. 내가 뭐라고 했어요? 저는 죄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일단 절 이렇게 만든 봉구를 찾아가서 따져야겠어요. 후다다다다다다닥. 에? 저기요. 누구신데 제 이름을 함부로 부르시는 거죠? 그리고 제 이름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혹시 제 스토커세요? 에? 이름이 봉구라고요? 푸하하, 이름하고 얼굴하고 안 어울리네요. 그, 음, 됐고요. 지금 지나가시면서 제가 마음에 들어 제가 것이라는 것 같은데 전 백 같은 얼굴 제 취향 아니거든요. 그럼 전 이만. 아야! 아야야야, 응, 난 괜찮아. 근데 네가 여기 웬일이야? 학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야? 내가, 내가 봉구 널 보고 누구냐고 했냐고? 푸하하, 듣던 중 정말 어이없는 일이다. 안녕 정아리. 근데 넌 반짝거리는 이상한 옷 입고 어디 가는 거냐? 누가 보면 아이돌 연습생이라도 된 줄. 헐, 야, 이봉구 아무리 친구 사이라지만 여친 앞에서 너무 과하게 칭찬해주는 거 아니야? 그, 음. 야, 정아리, 너 핸폰 울리는데. 갑자기 전화 받더니 왜 우는 건데? 설마 잘린 건 아니겠지? 저, 저기 아리야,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기회는 아직 많이 있으니까 힘내. 그럴까? 그럼 우리 떡꼬치 먹으러 가자.
어, 뭐야, 윤영이를 여기서 만나다니. 근데 넌 어디 가는 길이야? 뭐라고? 떡볶이 나라가 떡꼬치 나라가 생겼다고? 헐, 대박. 그럼 떡꼬치 나라에 가면 온갖 종류의 떡꼬치를 하루 종일 맛볼 수 있겠네. 야, 너무 좋다. 그럼 얘들아, 우리 빨리 당장 가자. 그래, 그럼 좋아. 윤영이랑 아리는 떡볶이 나라로 가고 나랑 봉구는 떡꼬치 나라로 갈게. 가자, 봉구야. 에구, 봉구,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날 버리고 지금 윤영이랑 아리를 따라 떡볶이 나라로 가겠다고? 아, 아니지. 내가 잘못 들은 거지? 그니까 내가 다시 말할게. 나는 떡꼬치 나라로 갈 거고 아리랑 윤영이는 떡볶이 나라로 간다고. 그니까 너 나랑 떡꼬치 나라 가면 되는 거야. 이제 잘 알겠지? 응? 멍. 야, 안 돼. 나도 같이 떡볶이 나라로 갈래. 에, 김지뽀 일어났니? 엄마가 떡볶이 사오신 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딱 맞춰서 일어나는 거지? 신기스. 빨리 나와서 안 먹으면 김말이 내꺼. 헉, 뭐라고? 지금까지 내가 잠을 자고 있었다고? 헐, 그럼 이 모든 게 꿈이었단 말인가? 그러게 너무 생생했는데. 에, 어, 어, 엄마, 엄마 혹시 아이돌로 데뷔하셨어요? 엥, 아이돌?
엥, 아이돌?
푸하하, 김지뽀 너 지금 엄마한테 아이돌 데뷔하셨냐고 물어본 거야? 뭔 도라이 같은 질문을 하고 난리야. 김말이 하나 남았다, 냠냠. 뭐, 이렇게 김말이가 한 개 남았다고? 여러분, 저 지금 김말이랑 떡볶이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